자, 저희는 지금 케언즈 공항에 있는 상황이고요. 아침부터 위기가 조금 있었죠? 어떤 위기가 있었나요?
오늘 저희가 이제 케언즈에서 시드니 가는 날이에요. 그래서 이제 제가 뽑아왔듯이 항공편이 이렇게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확인을 했어요. 근데 이게 이상한 거예요. International airport? 뭐지? 국내선을 타고 가야 되는데 국내선은 domestic airport잖아요. 그래서 한번 보실래요? 인쇄는 이렇게 보이시죠? International airport로 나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상하다. 이제 호텔 그 리셉션 데스크에 있는 사람한테 물어봤죠. 저희가 국내선을 타고 가는데 왜 국제선으로 이렇게 표기가 돼 있냐 이러니까 그럼 무슨 항공 타고 가냐? 자기가 전화해보겠다 이렇게 선심을 쓰더라고요. 그러면 타이거 항공이다 이렇게 하니까 그럼 자기가 전화해보겠다는 거예요. 비도 많이 오고 국내선 국제선 사이 간격이 10분이래요. 근데 지금 오늘 비도 엄청 오고 이래서 비 맞고 걸을 수 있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자기가 알아보겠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알겠다 이러니까 전화를 해보더니 그 잘못 인쇄된 것 같다. 그래가지고 이제 저희가 국내선을 이제 domestic airport로 이제 도착지를 잡고 왔어요. 우버를 이용해가지고. 우버가 굉장히 편하더라고요. 가격도 엄청 저렴하고 제가 봤을 때 10달러? 20달러? 이 정도 금액이 낮춰지는 것 같더라고요. 되게 뭔가 현지인 느낌이라서 대화도 하면서 왔어요. 그리고 아침에 지금 여기 케언즈 국내선이고 저희 보면 밥을 엄청 먹고 왔단 말이에요. 없을까봐 케언즈가 허름해 보여서 여기 보시면 사람이 너무 많네요. 김밥이랑 있거든요. 이쪽에 스시랑 이런 거 있는 것 같고요. 그 옆을 보시면 커피집, 카페가 있어요.
안 보이는데요?
이렇게 있고요. 있잖아요. 저기 스토리 커피라고 적혀있어요.
아,
이렇게 있고요.
한번 쭉 보여드릴까요?
뭔가 옷 파는 데도 있고 화장품 파는 데도 있고 인형 파는 데도 있고 있는 건 다 있어요. 괜찮고요. 케언즈 공항 생각보다 고급스럽고 괜찮네요. 그러면 다음 시드니에서 만나요.
지금 여긴 어딘가요?
차이나타운 가기 전에 이제 저녁 먹어야 할 것 같아서 제가 보는 책장 안에 여기가 유명하다고 소개를 시켜줬어요. 그래서 이쪽으로 왔죠.
오, 여기는 음식이 남으면 싸갈 수 있게 해놨나 봐.
괜찮네.
해놨네요. 응.
여기 차이나타운인가?
아니요, 차이나타운은 더 들어가야 돼요.
저희가 시킨 메뉴는 뭐죠?
이게 prune juice예요.
푸른 주스 가까이서 한번 보여주시죠.
괜찮을 것 같아요? 여기 옆에는 더빙 회의를 하고 있네요.
이게 자두 음료수라고 하네요.
한번 먹어볼까요? 까볼까요?
네.
이거는 코에 좀 괜찮아요.
어때?
사약 같아요.
실패한 메뉴군요. 그냥
근데 나쁘지 않은데? 약 같은 느낌?
한약 같은 느낌? 모르겠으면 코카콜라가 최고입니다.
물 그냥 보고 있나?
나중에 물 오면은 물어보자. 그럼 나중에 저희는 음식 나오면은 다시 찍도록 할게요. 빠이빠이. 자, 지금 음식이 나와서 간단히 소개를 하고 먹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Chinese noodle이고요. 이거는 fried rice. 이거는 치킨 들어갔고, 이거는 beef 들어갔고. 아, 이거는 pork. Pork 들어갔고, 이거는 beef. 그래서 이거는
본인의 취향대로 바꿀 수가 있어요. 치킨, beef, pork 이런 거를 seafood 이런 식으로 메뉴에서 선택이 가능해요.
seafood 돼요. 그래서 가격이 이제 11달러에서 13달러 이거 두 개다. 그리고 이거 저희가 시킨 거 prawn tea.
사약,
사야. Prawn tea는 3달러.
제법 비싸죠.
네.
지금 환율로 따지면은 800원쯤 하니까 2,400원. 저 사약 2,800원, 아, 2,400원짜리 사약이네요. 그러면
저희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어떤가요?
맛있어요. 딱 한국인을 위한 음식 같아요. 완전 호주 음식은 짜가지고 제가 조금 먹었어요. 볶음밥.
그냥 볶음밥 맛인가요?
<laughs> 그냥 딱 적절한 볶음밥.
<laughs>
배고플 때 먹으면 포만감을 주죠. 그러면 안녕.